많은 아마존 강의와 영상들을 보시고 이제 아마존 에프비에이 사업에 시작하시게 되면 반드시 여러분을 기다리는 네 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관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반드시 그 관문 네 가지 단계 중에 어딘가에 속해 계실 텐데요. 그 단계가 궁금하신 분들은, 또 나는 몇 단계인지, 또 앞으로 나에겐 어떠한 단계가 남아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봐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구월에 아마존 창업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아마존 셀링을 이어가고 있는 아마존 셀러 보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위에 링크 클릭하시게 되면 제가 어떻게 아마존 창업 시작했는지 나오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의 공감을 어, 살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마존 사업에 도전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을 기다리시는 네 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가장 힘들어하는 계정가입입니다. 아마존은 정말 너무 까다로워서 계정가입 하는 것조차 쉽지 않은데요. 바로 신원 확인 때문에 여러분들의 서류, 뭐 여권, 뭐 은행과 관련된 서류들, 신용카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일치해야 되고, 일치한다고 하더라도 case by case로 어떠한 경우에는 통과가 되고 어떠한 경우에는 통과가 되지 않아서 많은 분들께서 이 계정 가입에서부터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시고 계정 가입에 거절이 되시는 분들, 거절이 되셔서 다시 도전하셨는데도 또 거절이 되시는 분들, 그렇게 몇 번의 도전 끝에 드디어 계정 가입을 하시게 됩니다. 혹은 운이 좋으신 분들은 한 번에도 하실 수 있고요. 이 계정 가입 관련해서는 사실 아마존 코리아에서 영상을 아주 자세하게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의외로 계정 가입을 하시려는 분들 중에서 이 아마존 코리아 영상을 안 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수 있는데요. 제 동영상 설명란에 첫 번째 단계인 계정 가입 조차 어려운데 그 계정 가입에 대해서 잘 설명해 놓은 아마존 코리아 영상, 그리고 어, 다른 강사님의 영상, 그리고 이제 막 셀러를 시작하시는 분의 영상, 이 세 가지의 링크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아마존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고 계정을 가입하셔야겠다 그러면 일단 무턱대고 먼저 계정 가입을 시도하시지 절대 마시고요. 이 세 가지의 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서류를 꼼꼼하게 챙기신 다음에 도전하실 것을 어, 권해드립니다. 자, 두 번째 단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 계정가입 단계에서부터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 받았고 정말 힘들게 서류를 두 번, 세 번 제출하고 이메일 주소 바꿔가면서까지 정말 그 첫 번째 벽을 뚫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계정 가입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또 소싱의 벽이 있습니다. 제이 단계는 바로 소싱의 벽입니다. 이 소싱과 관련해서 아이템 찾는 것, 뭐 여러 가지 유료 강의에서도 보실 수가 있고 무료 강의에서도 보실 수가 있고 또 블로그 글이나 책을 통해서도 여러분들께서 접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언제나 모든 것이 이론과 실전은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걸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툴을 이용해서 찾아보기도 하고 아마존 뭐 new release product page에 가서 찾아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품을 찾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제품을 찾았다 하더라도 그 제품을 어, 만들 수 있는 제조사를 찾는, 알리바바에서 제조사를 찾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제조사 찾는 거, 이 모든 과정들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특히 뭐 제조를 해보시지 않으셨거나 사업에 경험이 없으셨던 분들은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실패하시고 포기하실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아직 아마존 사업을 시작 않으셨다면 대부분의 분들이 이 이 단계에서 막히셔서 아직 시작조차 못하고 있을 텐데요. 자, 이 이 단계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도 제 동영상 설명란에 붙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조 과정까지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제 뚫고 여러분은 정말로 의지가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자, 세 번째 단계가 있죠. 세 번째 단계는 이제 아마존에 어찌어찌 해서 물건도 보내고 해서 나의 제품이 이제 리스팅도 완료된 상태에서 아마존에 입고돼서 아마존에 내 제품을 검색하면 딱 나오게 되는 그 순간이 삼 단계입니다. 이 삼 단계까지 하신 분들은 굉장히 아마 뿌듯하실 거예요. 아마존에서 내가 생각한 제품 또가 혹은 내 브랜드로 입힌 제품이 검색해서 나오면 기분이 상당히 신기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좀 자부심도 있고요. 기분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세 번째 단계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이 세 번째 단계까지 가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을 기다리는, 여러분들을 기다리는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그 상황은 무판매입니다. 그러니까 판매가 전혀 일어나지 않거나 판매가 일어나도 뭐 의미 없는 하루에 뭐 한 개 정도 일어나거나 본인의 기대치보다 너무나 낮게 판매가 일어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삼 단계에서 많은 분들께서 좌절을 하시고 하는데요. 만약에 광고비를 좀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광고비를 많이 투자해서 광고를 하게 됩니다. 물건을 노출시키고 판매하려면 이 아마존 피피씨 광고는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될 텐데요. 이 아마존 피피씨 광고를 이제 제품을 런칭하시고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어떠한 상황이 기다리고 있느냐? 여러분의 제품은 아직 리뷰도 많지 않고 아마 리뷰가 없겠죠. 그런 상황에서 아마존 피피씨를 하시게 되면 고객이, 어, 아마존 피피씨는 클릭할 때마다 비용이 나가는데 열 번 클릭하면 한 번 예를 들어서 구매를 해야 되는데 리뷰도 없고 어떠한 것도 없으면 이십 번 클릭해서 한 번 구매가 일어나기도 하고 혹은 이십 번 클릭을 했는데 구매가 안 일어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광고비에 돈을 굉장히 많이 쓰게 되고 물건은 어, 판매가 안 되는, 판매가 되더라도 광고비 때문에 적자인 상황, 이 삼 단계 단계가 오는데요. 일 단계 계정가입, 이 단계 제품 소싱, 삼 단계 이제 판매까지 여러분들이 하셨다고 하더라도 이 단계에서 멘탈이 붕괴가 많이 되십니다. 이 단계에서 수많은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아마존 사업이 과연 되는 것인가? 광고비만 무지하게 쓰는데 리뷰 달리는 것도 쉽지 않고 과연 되는 것인가? 이런 의문이 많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어, 아마존 캠페인에서 이제 에이코스라고 하죠. 광고 대비 물건이 판매된 거를 이제 에이코스라고 합니다. 그 에이코스의 퍼센테이지를 보면 마진율과 비슷해야 이제 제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에이코스의 퍼센테이지를 보시게 되면 경악을 금치 못할 퍼센테이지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께서 삼십 퍼센트의 퍼센테이지가 되어야 되는데 마진율과 비교해 봤을 때 이 에이코스를 여러분들께서 보는 순간 오백 퍼센트, 뭐 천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 이렇게 마진보다 훨씬 많은 돈을 사용했다는 이 기록이 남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초반에 리뷰도 없고 하실 때는 어차피 거쳐야 될 과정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에이코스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초반에 런칭을 했을 때 이 에이코스가 굉장히 높아서 저도 많이 멘탈이 붕괴되고 이게 과연 되는 것인가 안 되는 것인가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자, 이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피피씨 광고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공부를 하시고 테스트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구매 전환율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이미지에도 신경 쓰셔야 되고 타이틀, bullet point, 제품 설명란 많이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특히 이미지 부분은 그냥, 어, 보기 좋은 이미지가 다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소비자의 심리를 자극해서 구매를 이끌어낼 수 있는지 그런 이미지를 여러분들께서 잘 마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와 관련된 도움이 되실 만한 영상도 제 지난 영상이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동영상 설명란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이 삼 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시게 되는데요. 저도 거의 포기할 뻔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삼 단계를 지나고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이 단계가 예비셀러 분들이 혹은 이제 초보셀러 분들이 목표로 해야 되는 단계인데요. 바로 사 단계입니다. 안정화 단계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사 단계에서는 삼 단계의 제품을 많이 판매를 이제 광고를 통해서 광고비는 많이 썼지만 제품을 많이 판매하셨기 때문에 리뷰가 그래도 뭐 이십 개, 삼십 개는 달리셨을 수 있고요. 그 리뷰 중에서도 특히 사진 리뷰 혹은, 어, 혹은 동영상 리뷰가 여러분들께서 받으셨다면 그 리뷰들이 구매 전환율을 많이 상승시켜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광고비를 에이코스를 기존에는 높았는데 에이코스를 낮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제가 사 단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보셨던 제 에이코스가 굉장히 높은 거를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오월달 기준으로 오월 일일부터 제 에이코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반보다 이제는 굉장히 많이 에이코스가 내려가서 순수익이 많이 생기는 구조가 되었는데요. 또 이제 오가닉하게도 많이 판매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오가닉 판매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가닉 판매는 광고를 하지 않아도 내 제품이 노출이 돼서 판매가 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순수익 단계, 이제 사 단계에서부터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 단계 계정가입, 이 단계 제품 소싱, 삼 단계 이제 제품 출시와 함께 광고를 통해서 제품 판매해야 되는데 너무 광고비를 인한 적자가 발생하는 그런 단계에서 이제 이 단계를 거치고 이 벽을 뚫고 사 단계에 오시면 이제 안정화 단계에 오시게 됩니다. 이 사 단계까지 오려면은 여러분들 제품이 반드시 아마존 고객으로부터 퀄리티가 좋다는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퀄리티가 좋다는 거는 제품의 질도 포함되지만 상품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상품성에는 패키지, 그 외에 모든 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상품성이 좋지 않으면 사 단계 단계까지 오실 수가 없습니다. 삼 단계의 판매에서 여러분들께서 계속 안 좋은 별점이라든지 어, 리, 리턴을 많이 받게 되시면은 제품 리스팅이 닫히기도 하고 그 제품을 더 이상 판매하실 수 없게 되기 때문에 이 사 단계 단계까지 오지 못하게 되십니다. 자, 정리하자면 그래서 예비셀러인 여러분이나 초보셀러인 여러분들께서는 제품을 만드실 때 무조건 사 단계에 나는 도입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제품을 쉽게 생각해서 런칭하시면 절대 사 단계까지 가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 단계까지 가야 되는 데는 아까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예, 제품의 상품성입니다. 그래서 상품성이 좋은 제품을 꼭 여러분들께서 소싱하셔서 광고를 통해서 삼 단계에서 판매를 일으키시고 그때도 포기하시지 말고 리뷰가 이제 쌓이는 사 단계에 되면 광고비가 절약이 되고 이제 순수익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자, 이제 오 단계, 육 단계, 칠 단계 이런 것들은 이제 한 번 돌리고 두 번 돌리고 이러면서 더 리뷰가 많이 쌓이고 더 사진 리뷰가 많이 쌓이고 이러면서 이제 랭킹도 계속 올라가게 되고 베스트셀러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거겠죠. 아마존을 시작하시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겪게 되는 이천이십 년에 반드시 겪게 되는 이 네 가지의 셀러, 어, 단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뭐 누구는 일 단계에 있으실 수 있고 어떤 분은 이 단계, 어떤 분은 삼 단계, 이제 어떤 분은 사 단계에 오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 단계에 오신 분들은 뭐 특별하게 고민거리가 많이 없으실 거예요. 일단 사 단계는. 자, 이런 상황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아마존 사업 준비하시면서 절대 포기하시지 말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이 판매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고객으로부터, 어, 더 초이스를 받을 수 있을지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아마존 사업 준비하시면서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더 동기부여가 되셔서 앞으로 한 단계 전진하실 수 있었다 한다면 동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코멘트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예, 댓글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 텐데요. 다음 영상은 아마존 제품에 어떤 식으로 진화되는지 그 시장의 진화 형태에 대해서 실제 예로 들어서 어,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동영상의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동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